오케이.
밥 먹지 말지.
아, 촬영한다.
어? 답지 이따 줄게요. 이따가 기다려요.
피자를 언제 먹을 거야?
7시 반이요.
7시 반에서 40분.
완전하는
어제는 7시 반쯤에 먹었는데, 아, 되게 빡빡했어.
2시간. 7시 반쯤 먹.
진도를 나가려고 엄청 빡빡하게 했거든.
우리 피자 먹는데 1시간 걸려.
고이고.
뭐야?
우리 어디까지 했지? 우리 합성함수 했나?
안 했어요.
해야 돼요.
그치? 우리 상수함수, 항등함수까지 했지, 그치?
그렇지.
자, 합성함수 볼게요. 합성함수.
아, 합성함수 너무 싫어.
합성하면 재밌는데.
아, 왜 그거 짜증나네. 하기 싫어.
<laughs>
피아노
어?
얘네 함수 짜증나.
다 나갔어.
뭐 하는 거야? 아, 얘 못해져. 안 먹겠어.
아, 4개 할래. 하나 더 할래.
네.
쌤, 거기 제 폰 있는데.
응?
아, 밑에, 밑에.
아까 떨어진 거 너 거구나.
밑에 조심해 주세요.
어디?
발
쌤
발
밑에요.
발요.
밑에요.
아까 쌤이 뺀 거 민경이 폰이에요.
제 폰이에요.
이거. 어.
CCTV 있어. 쏟아지면은 이제 쌤한테 전화.
자, 어떤 함수 F, G,
저 써야 돼?
Q, G. 다 X로 갑시다. 아, F. 이렇게 두 개나 썼죠? 그치? 자, F를 어떻게 쓸 거냐면 F는 1은 2, 2는 3, 3은 1, 4는 4. 그러면 여기도 1은 2, 2는 3, 3은 1, 4는 4. 얘는 1은 2,
에휴.
2는 4, 3은 1. 아, 이거 너무, 너무 겹치면 좀 별로예요. 창작의 고통이지. 2는 4, 3은 2, 4는 1. 조금 겹치자.
겁나, 겁나 저 꼬였는데 갑자기.
자, 자, 우리 이렇게 한꺼번에 연결해서 가는 거를 이제 합성함수라고 얘기하죠, 그치? 근데 이거를 F, F고 G잖아, 그치? 자, 그럼 F 합성 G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치? 이게 아니야, 근데 자꾸 우리 헷갈리게. 반대예요. G 먼저야.
왜 그럴까? 얘는 이쪽에 X라는 게 먼저 들어가거든? 그치? 그러니까 먼저 읽히는 게 뭐야? 바코드를 읽는 이 바코드를 읽는 순서는 어디서부터 어디야?
F
이상하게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읽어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읽어간다. 그럼 F를 먼저 시행해야 돼? G를 먼저 시행해야 돼? 이렇게 가면 F를 먼저 시행하고 G를 다음에 시행해야 되죠. 그치? 먼저 시행하는 게 오른쪽에 있어야 되는 거야. 오케이? 우리 가는 이 방향대로 FG가 아니에요. 반대야. 먼저 시행하는 게 어디 있어야 된다고? 오른쪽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얘를 FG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런 합성함수는 이제 뭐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 누굴 먼저 시행했어? G를 먼저 시행했지? 그럼 F 합성 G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 G 합성 F 1은 얼마일까요? 얼마야? 여기다 1을 넣으면 2가 되고 F1이 2잖아. 그쵸? F1이 2잖아. 그 2를 다시 여기다 집어넣는 거잖아, G. 그치? 이런 거야. 이런 F라는 함수가 있으면, 오케이? 여기다가 또 이렇게 넣는 거야. G를 시행해서 여기다가 1을 땡그라랑 넣으면 여기 뭐가 나와? 2가 나오고 2가 땡그라랑 들어가서 뭐가 나오는 거야? 4가 나온다는 거지. 이해돼요? 그럼 얘는 얼마? 4가 되겠지. 오케이? 자, 그럼 G에서, FG에서 봅시다. FG
응.
그냥 FG1은 얼마야? 누구 먼저 읽어야 된다고? 얘 먼저 읽어야 된다고. 1이 3으로 하고 3이 어디로 가?
응.
1로 가지. 아, 일단은 1 넣었을 때 얘랑 얘랑 나오는 값이 어때요? 다르지? 그치? 그럼 이거 같은 함수야, 다른 함수야?
다른
다른 함수야. 맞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G 합성 F랑 F 합성 G랑은 어때요? 달라요. 오케이? 같은 경우도 있어. 같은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의 상황에선 다르다고. 이해되니? 무슨 얘기인지? 그치? 같은 상황에 뭐가 있는지도 이따가 보여줄게요. 그치? 그럼 얘는 교환 법칙이 성립해 안 해? 합성함수 연산은 교환 법칙이 성립 안 합니다. 그치? 교환 법칙 유한 법칙 성립을 안 해요. 합성함수. 그 다음에 뭘 봐야 되냐. 하나를 더 그릴 거야. 결합 법칙을 설명해야 돼. 자, 창작의 고통이. 자, F, F, G, H 라고 얘기할 거야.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합성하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합성하면 G 합성 F가 되겠지. 이 함수의 이름은. 그치? 자, 그 다음에 이게 뭐야? 이게 H잖아. 맞아? 그러면 이거 두 개를 합치면 어떻게 돼? 이거 두 개를 합치면? 누구 먼저 읽어야 돼요? 얘 먼저 읽어야 되지? 그치? 그러면 G 합성 F 합성 H가 될 거야. 오케이? 자, 요런 관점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 것만 따지면 이거 F지. 이렇게 가는 건 뭐예요? 얘랑 얘 합성한 거지. 누구 먼저 읽어야 돼? G 먼저 읽어야 되니까 H 합성 G가 될 거예요. 오케이? 이거 두 개 합성하면 어떻게 돼? 얘 먼저 읽어야 되지? F 합성 H 합성 G. 그치? 이렇게 되겠죠? 그럼 하나 넣어보자. 자, 이거 먼저 넣어봐요. 이거 1이 어디로 가? 4로 가지. 맞아요? 이거 1이면 이거 하나 더 쓸게요. H 합성 F 1이면 1 넣으면 1 여기다 먼저 넣어야 되는 거잖아. 그치? 1 넣으면 어떻게 돼? 1이 어디로 가? 4로 가겠지. 그치? 그 다음에 한 번 더 합성해야 되는 거지. 이거 3 나오죠. 맞나요? 얘는 H 합성 G 당연한 얘기를 어렵게 얘기하는 수학에 1 집어넣으면 어떻게 2 나오고 그거를 여기다 다시 합성시켜야 되는 거지. 그치? 이 합성은 2를 집어넣었을 때 누가 나와요? 3 나오잖아. 그치? 이건 다 동일하죠. 같은 경로로 나아가겠지. 그치? 그러면 누구랑 누구랑 같다고 얘기할 수 있어? H 합성, G 합성 F 랑 H 합성 G 합성 F 두 개가 어때? 같지? 이건 뭐야? 무슨 법칙이야? 결합 법칙. 은 성립을 한다는 거예요. 결합 법칙 성립, 그 다음 교환 법칙은 성립 안 하고, 그치? 자, 그러면 어떤 상황에서는 교환 법칙이 성립할 수도 있어. 그치? 그게 어떤 상황인지 몇 가지 보여주면서 상수함수랑 한번 합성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다 F를 쓸 거야. <clears throat> F 항등함수 I, 항등함수 I. 항등함수는 이제 I로 쓴다. I로. 항등함수는 어떻게 돼야 돼? 1은 1, 2는 2, 3은 3, 4는 4. 왜? 왜?
애교 위주로 다가 잘 못 마주쳤어.
이거 졸았어요? 공부하기 힘들지? 공부하기 힘들지? 자, 여러분 이게 무슨, 이거 합성은 어떻게 돼요? 누구 먼저 읽어야 돼? I 먼저 읽어야지. 맞죠? 자, 얘는 어떻게 돼요? 얘는?
I
그치? I 합성 F가 될 거야. 자, 이거 둘이 같을지 다를지 한번 봅시다. F 합성 I 1은 얼마가 돼요? 2, 2는 3, 3은 3은
2, 4, 1,
4, 4는 I 합성 F 1은 이제 이거지? 1은 2, 2는
3,
3은 4는
4, 응.
그치? 얘랑 얘랑 같은 함수 맞죠? 그치? F1도 얼마야? 2. 2는 얼마? 3은? 4는? 더 어때요? 다 같은 함수로 나온다고. 그치? F 합성 I는 I 합성 F랑 같아요. 이건 뭐야? 교환법칙 어때? 성립하지. 그치? 항등함수일 때는, 항등함수를 합성할 때는 성립해요? 오케이? 성립합니다. 항등함수를 합성할 때는 누구랑 똑같아? F랑 같지. 그치? 요거까지 이해해주세요. 여기 있는 거 세 가지 합성함수의 성질들 다 봤어요. 적어야겠죠?
찍어 빨리 와.
아, 귀찮아.
응.
찍어.
몰라, 이거 도와줄래?
아, 지영이 얼굴이다.
물?
앞에 있는 사람 누구야?
아, 나 찍고
싫어.
아, 졸려. 헤드폰
아유, 여러분 5분만 쉴게요.
아,
5분만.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 보니까.
저희 카메라 껐어요?
아니, 아직 못 껐어요.
꺼주세요.
꺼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
왜냐면 까먹을 것 같아.
아니, 부담스러워.
제가 얘기할게요. 꺼요.
알겠어.
편히 좀 쉽시다.
이거.
뭐.
약간 도촬 상황이네.
어.